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아멘. 비탈지고 조금 높은 곳을 언덕이라고 부릅니다. 아, 여러분들은 언덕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 조금 높고 비탈진 곳이기 때문에 좀 넘기 힘들고 또 장애물이 되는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반면에 언덕은 조금 기댈 수 있는 곳이고 또 힘들 때 올라가서 좀 바람도 쐬고 또 좀 소리도 한번 질러보고 그래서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부정적인 이미지와 긍정적인 이미지가 이 언덕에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언덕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네 인생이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언덕과 같은 어, 일들이 참 많고 그래서 넘어가기 어려운 참 그런 일들이 많은데 때로는 이 언덕과 같은 존재가 우리에게 있어서 좀 기댈 수 있고 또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언덕이 아니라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언덕, 기댈 수 있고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참 좋은 언덕과 같은 그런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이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이 참혹한 상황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육십삼 장과 육십사 장을 거쳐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을 배신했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지를 아주 어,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가운데 여전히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는 그들의 악하고 더러운 실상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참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나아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좀 살려주십시오 이야기하는 것조차 참 염치가 없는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 그렇게 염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기댈 언덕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시고 이스라엘이 그들의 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시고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지금 이사야 선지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조금 떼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어렵고 이렇게 악하고 더러운 이스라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지으신 토기장이시고 하나님이 아버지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조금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한 번만 더 돌아봐 주시고 저들을 좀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 아닙니까? 이렇게 탄원을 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사야의 이 깊은 탄식, 또 주님을 향한 탄원을 들으셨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기로 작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토기장이로 우리를 빚으신 분으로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이스라엘처럼 우리는 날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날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날마다 어리석은 모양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세상의 그, 그 어느 것도 우리를 도와줄 수 없고 우리를 일으켜 세울 수 없고 우리를 회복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갈 곳은 염치 없지만 하나님 앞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죄가 아무리 주홍빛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것이고 그 아버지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품으심과 같이 우리를 품으실 것이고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언덕과 같이 우리에게 좋은 기댈 만한 곳이 되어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분이 되시고 우리에게 한없는 기쁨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 앞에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기쁨이 충만하여서 또한 하나님께 찬양이 되고 기쁨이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을 내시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악하고 더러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줄 믿사오니 주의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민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이사야 선지자가 간절히 바라고 구하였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오니 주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귀한 종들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회복되고 온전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지는 귀한 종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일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이전의 괴로움 날 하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뇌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 목소리 높여서 주님이 마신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뇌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뇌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 고대 안에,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